어, 도담, 엄마 발 저려. 어, 발 저려. 도담, 발 저려, 엄마. 야, 발 저려. 발 저린다고 내리오라고. 내려오라고. 발 저린다고, 발. 야, 꿈쩍도 안 하네. 내려와. 이게 뭐야, 이거. 내려오세요. 어, 내려와. 좀 발 저려. 어, 발 저려 죽겠어. 내려와. 아, 발 저려. 아, 얼굴에 침 발라야 되겠다. 코에.
Okay.
아, 발 저려. 이 나쁜 놈.
Alle andre steder.
야, 발 저리다고.
Vi kan ikke fucking være et sted, hvor Jeg pakker en taske, og så tager vi afsted, når det Okay?
못됐어. 못됐어, 못됐어. 어떡할 거야? 안 내려올 거야, 이래도? 이래도 안 내려와, 이래도? 아우, 꿈쩍도 안 하네, 이 새끼.
Du har set, han så ikke.